요한복음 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자, 오늘 오후에 말씀드린 대로 슈퍼볼 게임이 어, 시작이 됩니다. 미국에서 제일 인기가 있는 운동 경기죠. 그래서 어, 아마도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관심을 가지신 분이 꽤 있을 것으로 제가 생각이 됩니다. 미국 인구의 삼분의 일이 오늘 이 풋볼 게임을 시청하게 된다고 합니다. 예, 대단하죠, 그렇죠? 어, 저도 운동을 참 많이 좋아해서 뭐 잘하지는 못해도 보는 것도 좋아하고 어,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근데 간혹 축구나 또 탁구나 뭐 풋볼이나 이런 모든 경기가 아, 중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는 합니다. 사람이 발을 땅에 붙이고 서 있어야지 달리는 것이 또 뛰는 것이 가능하고요. 또 공이 날아가다가 아래로 떨어져야지 게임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이 모든 것은 중력이 있기 때문에 이루어집니다. 지금부터 약 한 삼백오십 년 전에 살았던 과학자 아이작 뉴턴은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습니다. 만유인력의 법칙은 물체와 물체 사이에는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있고 이 힘의 정도는 물체와 물, 어, 물체와 또 그 두 물체의 거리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라는 법칙입니다. 아이작 뉴턴은 어, 나무가, 나무에서 사과가 뚝 떨어지는 것을 어, 보고서 이 중력의 법칙에 대하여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합니다. 어, 지구 중심 방향에서 사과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면 아, 달도 지구의 중력에 의해서 궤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했던 거죠. 또 그렇다면 지구나 화성이나 목성과 같은 행성도 태양을, 이제는 더 큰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그 중력에 의해서 돌고 있다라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이작 뉴턴의 시대에는 과학자들이 태양을 중심으로 행성이 돌고 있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어떤 물리적인 어떤 힘에 의해서 이 태양계가 이런 모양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가, 이것은 하나의 미스터리였던 것입니다. 아이작 뉴턴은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함으로써 이 문제에 대한 아주 명쾌한 답을 제공했던 사람입니다. 자, 뉴턴이 자기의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까지는 에드먼드 헬리라는 과학자의 역할이 컸다고 해요. 헬리도 그 시대에는 참으로 탁월한 과학자로서 뉴턴이 발견한 이 만유인력의 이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헬리는 뉴턴에게 이 이론을 더 연구해서 꼭 책으로 출판해야만 한다라고 그렇게 권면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헬리가 뉴턴의 그 책을 출판하는 그 비용까지도 자기가 스스로 부담을 내서 이 정말 중요한 그 책이 출판되어서 알려지도록 했다고 합니다.
만유인력의 이론이 책으로 출판되어서 알려지자 뉴턴은 어, 이 그냥 바로 그대로 모든 사람들의 인정을 받게 되고 사람들로부터 폭발적인 인기를 또 아울러 얻게 됩니다. 반면에 헨리는 이것으로 아무런 혜택을 누리지 못했어요. 헨리는 스스로도 참으로 유능한 과학자였지만은 뉴턴이 발견했던 이 진리를 알리기 위해서 자신을 기꺼이 헌신한 사람으로 역사가들에 의해서 그렇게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인류 역사에 길이 남을 과학자 아이작 뉴턴, 그리고 그를 도왔던 헨리의 이야기와 유사한 그런 내용이 성경에도 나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은 신랑이고 자기는 신랑의 친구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죠. 예수님을 향한 세례 요한의 자세에서 교훈을 얻고 우리도 더 성숙한 마음가짐으로 주님을 따르며 섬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서 믿는 사람들이 경쟁심에 대하여 주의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읽게 됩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직전에 온 이스라엘 나라의 관심의 대상이 되었던 사람은 세례 요한입니다. 사람들은 광야에서 낙타의 틀로 옷을 만들어 입고 야생적으로 살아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하라 라고 외쳤던 이 세례 요한의 교훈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약 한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 나라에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아서 그때는 참 공허하게 느껴졌던 그런 시대였어요. 그런데 그 침묵을 깨고 강력한 선지자의 메시지를 전했던 세례 요한은 모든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주인공은 세례 요한이 아니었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렇게 외쳤습니다. 바로 이분이 이 온 세상을 구원하실 바로 그분이다. 바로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시다라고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소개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외쳤던 회개의 메시지, 그리고 죄를 뉘우치는 사람들에게 베풀었던 세례 예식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올바로 맞이하도록 하는 준비 작업이었던 것입니다. 그 후에 세례 요한을 이어서 드디어 예수님께서 등장하셨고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직접 선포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주님은 많은 기적을 행함으로써 이스라엘 민족의 중앙에 우뚝 서게 되셨어요. 자, 이런 배경에서 오늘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인데 한 절씩 나눠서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성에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사람들이 와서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예수님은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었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성전의 모든 이 질서를 바로 잡으시고 또 여러 기적을 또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었던 대로 니고데모를 만나셨죠. 그리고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이 무엇인지를 교훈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루살렘의 방문을 마치신 예수님은 그 후에 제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을 떠나서 유대 땅에 어느 한적한 곳에 가셔서 말씀을 전하시고 또 회심하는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푸셨어요. 자, 이 똑같은 시간에 세례 요한도 조금 떨어진 곳에서 이전에 하던 그대로 회개하라 외치면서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세례 요한이 아직 이때에 감옥에 갇히지 않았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사역하기 시작한 뒤로는 세례 요한의 사역이 생략되어 있어요. 아, 그래서 세례 요한이 헤로데, 헤롯에 의해서 옥에 갇혀 있는 그 내용만을 우리가 읽게 됩니다. 하지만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이 세례 요한이 옥에 갇히기 전까지 잠시 동안 따로 활약을 했던 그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동시에 사역을 했던 이 짧은 기간 동안에 일어났던 에피소드가 있는데 여기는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나눠서 읽겠습니다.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함께 읽겠습니다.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자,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히기 전까지 있었던 이 짧은 기간 동안 세례 요한과 예수님께서 똑같은 시간에 조금 각각 떨어진 곳에서 세례를 베푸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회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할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만 했었죠. 자, 예수님의 사역은 세례 요한의 사역을 기초로 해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외쳤던 회개의 세례는 예수님의 사역의 일부가 되어서 예수님도 이 동일한 메시지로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또 세례를 베푸셨어요. 하지만 참 안타깝게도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이 상황을 좋게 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어떤 사람과 더불어 세례 예식에 관한 토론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토론은 제자들의 생각 속에, 마음속에 그동안 조용히 쌓이고 있던 불만족스러운 마음들을 뒤집어서 떠올렸던 것 같습니다. 회개의 물세례는 무엇보다도 자기들의 스승인 세례 요한이 먼저 사람들에게 전했던 것인데, 이 나중에 등장한 예수님이 나타나시자 사람들이 세례를 받으려고 다 예수님께로 많이 모이기 시작한 거예요.
이전에 자기들에게 몰려들던 사람들이 점점 더 예수님 쪽으로 쏠리는 것을 아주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한 말을 우리가 살펴보면요, 그들의 감정이 얼마나 많이 상해 있었는지를 조금 더 짐작을 해볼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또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그 사람, 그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몰랐겠습니까? 예, 알았죠. 하지만 분한 마음이 북받쳐 올랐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을 말하기보다는 아니 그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 이렇게 말투로, 이런 말투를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자, 제자들은 세례 요한에게 어, 자신들의 못마땅한 심정을 다 토해놓습니다. 스승님보다도 저 사람이 더 유명하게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저 사람들이 다 저쪽으로 갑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이대로 가다가는 다 저쪽으로 사람을 빼앗겨서 우리에게는 아무도 오지 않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지금 우려를 잔뜩 표하고 있는 겁니다. 어, 참 안타깝죠. 예. 어, 교회들 사이에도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 발, 어, 발생하기도 합니다. 같은 지역에 있는 다른 교회가 잘 되는 것을 은혜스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마음들이 우리 모두에게 다 있는 것 같아요. 때로는 은근히 또 어떤 때는 좀 더 노골적으로 다른 교회를 시기하는 그런 잘못을 우리가 범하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옛날 우리 교회, 이거는 막 삼사십 년 전 이야기입니다. 우리 중앙교회는 그 당시에도 이 중고등부, 뭐 청년부 아주 활발하게 어, 이, 이 잘 모이고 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근방에 있는 더 큰 다른 언어 한인교회를 항상 라이벌로 생각을 했어요. 어, 더 큰 다른 한인교회가 어느 교회인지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교회는 어, 무엇이든지 항상 우리보다 더 앞서가는 것 같고 조금씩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 교회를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는 하와이에는요, 어, 교회 대항으로 배구 시합을 매년 가졌어요. 어, 그리고 항상 우리의 목표는 그 교회를 꺾는 거예요. 그 교회를 이겨야 된다는 거죠. 네, 젊은 사람들이니까. 어, 그래서 왜냐하면 그 교회는 사람도 조금 더 많고 해서 인원도 많고 하니까 막 키가 큰, 키가 큰 사람도 있고, 요즘같이 우리 뭐 태관 형제 있으면 더 좋았겠지만은, 어, 그때는 막 키가 큰 사람들도 있고 해서 아, 참 힘에 딸리는 그런 경기, 경기였거든요. 근데 하여간에 우리의 목표는 그 교회를 꺾는 거예요. 어, 간혹 그때는 이 배구 시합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을 했는지 실제로 시합이 있기 전에 어떤 때는 교회들끼리 친선 게임을 하기도 했어요. 평가전이에요, 평가전. 예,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고 저 사람 어떻게 하고 있는가, 평가전입니다. 우리는 친선 게임도 그 교회와 할 때는 진짜 시합처럼 그래 안간힘을 다해서 어, 게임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 너무나 쉽게 우리 교회, 너희 교회 하면서 비교하고 좋지 않은 그런 감정들을 마음에 쌓아두게 됩니다. 또 뭐 우리 너, 우리 교회 안에서도, 한 교회 안에서도 나와 너라는 그런 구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영적으로 성숙해서 이런 것이 끝이 나야 합니다. 믿음으로 한 형제와 자매가 되었고 같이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식구들인데 이렇게 서로 경쟁하고 다툰다면 참으로 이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교회의 머리가 되시죠. 주님은 교회들을 통해서 자신의 구원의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크나크신 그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교회들이 경쟁심을 버리고 서로 존중하고 또 우리 성도님들도 질투심을 내려놓고 서로 사랑하며 협력할 때에 주님의 뜻을 이 땅 위에 이루어드리는 그런 도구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 두 번째로 어, 사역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사도, 어, 사, 어, 이 세례 요한이 이야기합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요, 질투와 염려와 불만으로 이 참, 참 분명하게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예수님의 사역을 자기 스승님의 뒤처지는 사역과 비교를 했어요. 하지만 여기에 대한 사대, 세례 요한의 대답은 너무나 너무나 솔직하고 또 분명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가 잠시 동안 하고 있는 이 사역은 오로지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혜임을 마음 깊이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이것은 물론 예수님의 사역도 마찬가지고 무엇보다도 사도 요한, 아, 세례 요한의 사역이 그렇다는 거죠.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사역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라고 표현을 합니다. 사람들을 회개의 길로 인도하고 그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일에 그 소유권이 자기가 아니고 하나님께 있다라는 이 말은 세례 요한이 얼마나 성숙한 사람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난주 주일 예배 중에 임직식을 가졌습니다. 우리 가운데 지도자들이 발견되고 그들에게 직분이 맡겨지고 하나님의 일꾼들로 쓰임을 받도록 하는 것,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지 모릅니다. 참으로 기쁩니다. 그리고 어제 토요일에는 제가 보니까 어느 목장이 막 온 전 목원들이 다 총동원되었어요. 열심히 교회를 청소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러 이곳을 찾을 우리 모두들, 우리 어른들, 젊은이들, 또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을 섬기고 싶고 나아가서는 주님을 섬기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자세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 교회에서 가진 여러분들의 역할이 있잖아요. 또 봉사의 그런 직분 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맡기신 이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있는가? 우리가 질문해 봐야 합니다. 마지못해서 막 불평하는 마음으로 하거나 아니면 아예 봉사의 일을 회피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질문해야 하는 것은요, 내가 이 일을 하나님을 위해서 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자신을 위해서 하고 있는가? 이 질문입니다. 혹시나 자기 자신의 만족감이나 스스로를 내세우려는 어떤 욕망이 앞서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스스로를 점검해 보아야 되는 거죠.
우리 교회는 참 너무나 감사한 것이 각 분야에서 충성스럽게 봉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름답게 잘 유지되고 또 운영되고 있어요. 하지만 자칫 잘못하면 내가 봉사하고 열심을 내어서 사람들을 돕는 것이 내 자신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기가 쉽다는 겁니다. 주일마다 이렇게 성도님들 앞에서 저는 서서 예배를 인도합니다. 저는 속으로 자주 스스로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주님이 이 모든 성도님들을 함께 하도록 모아주셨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서 예배를 인도하는 이 일을 참으로 부족한 나에게 맡기셨구나. 그렇게 저는 스스로에게 말하고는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귀중한 일을 맡기셨구나 라는 것을 잊어버리는 순간 사람들 앞에서 돋보이는 것, 또 나의 만족감을 위해서 일하는 그런 잘못을 우리는 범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존재합니까? 우리는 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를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입니까? 우리에게 또 우리에게 속한 그 그룹에서 주님이 주신 그 사역, 그것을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이 소속되어 있는 그런 목장도 있을 것이고 또 여러 그룹이 있을 성가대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나 그 이런 그룹에서 우리는 나를 위해서가 아니고 주님을 위해서 성심껏 섬겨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섬기고 나를 위해서 하는 사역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한다, 이런 섬김의 자세를 마음속에 새롭게 정돈을 해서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요한복음 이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세례 요한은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의 신분에 대해서 좀 분명하게 밝힙니다. 자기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예수님이 구원자 되시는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시다라고 여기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 자신과 예수님의 이 무한한 차이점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야 할 사람은 바로 너희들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말하죠. 세례 요한은 자기가 받은 임무가 무엇인지를 잘 알았고 자신의 제자들도 이 동일한 임무를 받아, 부여받았음을 잘 이해시켜 주었던 것입니다. 옛날에 독일을 다스리던 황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사람들의 관심 받는 것을 너무나 좋아했어요. 세례 요한의 반대입니다. 정반대. 그래서 어린아이가 유아 세례를 받을 때는 자기가 어린아이가 되고 싶어 했대요. 결혼식이 있을 때마다 자기가 신랑이 되기를 원했대요. 그리고 장례식이 있을 때는 자기가 사람들 앞에 누워있는 시신이 되고 싶다라고 싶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내가 가진 것, 내가 하는 일, 내가 가진 직책이 나의 영광과 나의 만족을 위해서 사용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가 목적이 될 때에요, 우리의 봉사, 우리의 사역에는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나의 사역이 어디서 왔고 또 누구를 위해서 이루어져야 하는가, 이걸 우리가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어떤 책임이 있어요. 그렇죠? 교회에서 받은 직분도 있고, 어, 또 저 같으면 목사입니다. 근데 제가 이 뭐, 여러분 우리가 뭐 백 년, 천 년, 만 년 사는 거 아니잖아요. 어, 제한된 그런 우리가 어, 이 시간을 이 땅에서 보냅니다. 저는 가끔 이렇게 생각해요. 아, 나도 주님께서 언제 너는 이제 그만하라, 이 일을 그만하라 라고 하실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어, 지금 당장 그런 계획이 있다는 건 아닙니다. 그냥 저는 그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은퇴까지만 하더라도, 은퇴까지만 한다 하더라도 이제 불과 얼마 시간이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제가 느끼고 있어요. 제가 하와이 온 지가 십삼 년입니다. 물론 그전에는 하와이에서 살았지만은 목회자로서 이렇게 하와이 온 지는 십삼 년인데 앞으로 얼마나 더 주님이 허락하실지, 또는 뭐 가만히 있으면 또 은퇴가 되잖아요. 그렇죠? 제게 남은 시간이 얼마 되지 않구나라는 것을 생각할 때에, 아, 내가 더 충성스럽게 주님께, 어, 주님을 섬겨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의 어, 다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이 봉사의 일은요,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허락하셔서 맡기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인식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명이 이 땅에 남아있는 그때까지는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든지 성도를 섬기고 주님을 섬기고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로지 하나님 한 분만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섬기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신랑의 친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과 자신의 관계를 제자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하나의 비유를 들죠. 신부를 맞이하는 신랑의 기뻐하는 그 목소리를 듣고 자신도 기쁨으로 만족하는 신랑의 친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 우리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세례 요한의 비유 속에서 신부를 맞이하는 신랑은 물론 예수님이죠. 그리고 신랑의 친구는 세례 요한 자신을 가리킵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결혼식에서 신랑의 친구는 실제적으로 신랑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 면에서 신랑의 친구는 요즘 미국에서 뭐 결혼할 때에 신랑 바로 옆에 서 있기만 하는 베스트맨과는 뭐 전혀 차원이 다르죠. 베스트맨이 뭐 그렇게 수고를 많이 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아, 하지만 그 당시는 달랐습니다. 아, 신랑의 친구는 결혼식에 필요한 많은 일을 맡아서 주관했다고 해요. 그리고 결국 신부를 신랑에게로 안내하는 역할을 신랑의 친구가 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로 세례 요한에게 허락하셨던 일은요, 사람들에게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이었어요. 세례 요한의 임무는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으로 끝이 나는 겁니다. 이제 예수님의 등장으로 자신의 일이 끝나고 있다는 것을 요한은, 세례 요한은 알고서도 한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예수님의 기쁨을 자신의 기쁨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제자들에게 누가 신랑으로서 기쁨을 누려야 하는지를 올바로 상기시켜 줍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 자리를 마땅히 차지하셔야 되고 자신과 자신의 제자들은 그 역할을 올바로 이룸으로써 즐거워할 수 있음을 교훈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의 임무는 사람들을 자기들에게로 이끌어들이는 것이 아니고 바로 예수님께로 인도해야 한다라는 것을 여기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을 따르던 사람들을 하나씩 하나씩 잃어버리고 있었지만은 오히려 기뻐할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자기의 사명이었음을 제대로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도 우리의 사명을 제대로 이해하고 신랑을 섬기는 그런 친구가 된다면 세례 요한처럼 흐뭇해하는 그런 마음을 늘 얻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신의 존재감은 날이 가면서 계속 하락한다 하더라도 나의 섬김을 통해서 주님이 높임을 받는다는 것을 아는 가운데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참 욕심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오랫동안 자기가 어떤 중요한 인물임을 계속 유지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그렇지 않았어요. 세례 요한은 참으로 이 사실을 좀 귀한 말로 표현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이것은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예수님은 계속해서 더 높아지시고 또 더 드러나셔야 합니다. 반대로 우리는 작아지고 작아지고 작아져서 가루가 되어 사라져야 합니다. 우리가 망해서 없어지는 이런 결과가 나야만 우리의 사명을 올바로 다하는 것입니다. 옛날 중국에서 사역했던 선교사 허드슨 테일러가 어느 교회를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 교회 목사님은 이 허드슨 테일러 목사님을 너무너무 존경한 거예요. 그래서 교인들 앞에서 테일러 목사, 선교사님을 소개하면서 참으로 위대한 선교사님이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 소개의 말을 듣고 이제 앞에 선 허드슨 테일러 목사님은 선교사님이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나는 참으로 참으로 위대하신 주님을 받들어 섬기는 작은 일꾼에 불과합니다. 라는 말로 이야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신랑의 친구로서 섬기는 사람은요, 내 자신보다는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앞세우고 예수님을 더 높이기 위해서 스스로를 낮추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멋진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결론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사역 때문에 자기들의 스승의 인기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시기심을 품고 불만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자기가 누구인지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자기를 부르셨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역할을 감사함으로 수행해 나갔고 또 자신의 중요성이 사라져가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세례 요한의 임무는 예수님을 최고로 하며 높이는 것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내세운다든지 또는 자기의 사역을 확장시키는 것을 자신의 목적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 때문에 자기가 망하게 된 것을 크나큰 기쁨으로 오히려 받아들였어요. 예수님은 흥해야 되고 반대는, 반대로 자기는 마땅히 망해가야 한다라고 참으로 강력하게 선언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서서히 사라져가는 자신의 영향력을 보고서 기뻐할 줄 아는 참으로 위대한 사람이었어요. 자기가 섬기는 신랑이 누구인 줄을 잘 알았고 그 신랑의 기쁨을 자기의 기쁨으로 여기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자, 우리는 과연 예수님을 섬기는지 아니면 내 자신의 이 평안과 안위를 추구하는 내 자신을 섬기는 것인지 한번 스스로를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추구하는, 추구하는 것이 내 자신의 만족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먼저 주님을 위한 것인지를 점검해 보아야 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도 너무나 쉽게 내 자신을 위해서 할 수 있음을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쪼록 우리 삶 속에서는 예수님을 향한 기쁨이 더 충만해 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신랑 되신 주님의 그 기뻐하는 음성 듣는 것을 나의 기쁨으로 삼고서 헌신하면서 봉사하시는 주님의 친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